아, 모르겠어. 머리를 너무 많이 써서 페이몬 대뇌의 전두엽이 아파온다. 입 다물어. 아무튼 너에게 맡길게. 정 안 되면 케이아한테 부탁해봐. 휴, 드디어 수수께끼를 다 풀었네. 힘들었어. 그나저나 이 보물지도는 해적이 만든 거라 그런지 역시 참 조잡해. 그럼 이제... 어? 페이몬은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? 바로 안 갔다가 다른 사람한테 뺏기면 큰일 나잖아. 아, 그러니까 그 케이아가 말했던 보물 사냥단 같은 놈들 말이야. 아무튼 난 그냥 그 검을 빌려서... 아니, 그냥 한번 구경해보고 싶을 뿐이야. 절대로 천하무적이 되어 먹고 놀고 싶은 게 아니야. 절대.
이 둘이 가짜 정보를 퍼뜨리지 않았으면 보물 사냥단을 이렇게 쉽게 잡지 못했을 거야.
<laughs> 구라쟁이, 사기꾼, 말미잘의 파리, 기사단의 수치 쓰레기.